있어요.
우대에서 퀘스트 해야 될 거 없지.
님 총 뿌릴게요. 총이랑 가방.
나도 상자 보고 있을게.
가방 안에 가방 안에 가방이에요. 늘 그렇듯이.
네.
연사력 확인. 한 발, 연사력 확인.
이거 총, 이거 안에 들어있죠?
네, 제일 안에 M1A 한 자루 더 들어있어요. 돈 주세요, 돈.
어? 어, 아, 돈 박스 안 챙겨. 씨, 감압 컨테이너 안 넣었네?
또 먹튀하시네. <laughs> 갑시다.
이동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왼쪽으로 붙어서 가자.
해안가로 가면 위험하니까 한 바퀴 돌까?
호수 쪽으로 가자.
오케이.
아, 어제 풀무장갑 두고 가서 죽어갖고 아까운 뚝배기를 잃어버렸어요.
돌아올 거야? 모르겠다.
아니, 아니. 유저한테 죽었거든요.
혼자 하시다가요?
네, 3번 탈출구에서 대기 타고 있더라고.
아, 팩토리?
네. 아, 키가 없어가지고 씨, 맨날 거기로 탈출하니까.
팩토리 탈출키.
중요하지.
그거 없으면 팩토리 안 가는 게 낫지.
없어가지고 유저한테 30만 루블 주고 샀거든요.
저는 제가 도와준 사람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아이씨, 마실 거 하나 있네.
어, 싸게 사셨네.
이게 파인애플 주스 개꿀.
되게 싸게 사셨다.
근데 나 30만 사자마자 네? 아, 그게 원래 시세임 30만.
어? 50만 원 아니에요?
No no?
No no no.
Farming 지역 거는 그렇게도.
30만이 시세인데, 그러니까 30만이 시세인데 50만에 파는 거는 양심 없는 애들이 파는 거고. 그 공급이랑 수요죠? 님은
그러니까 초창기 때는 좀 더 비싸게 치고 나중에 좀 뒤로 빠지면은 했는데 저희가 한 중기쯤에 샀음.
지금 판 근데 지금 50만에 파는 애들은 좀 양심 없게 팔고 있는 거예요.
어.
어차피 다른 사람들 이제 필요 없어가지고 안 올리는 거 아니까.
음.
차라리 님이 그냥 30만에 산다고 올려놓으면 판다는 사람 나올걸요?
음.
그러니까 판매글에서 찾지 말고 구매글에다가 30만에 산다고 올려보세요. 그러면
그러면은 하루에 서너 개씩 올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되면은 팩토리 키가 나와더라요, 애들이.
이거 구매 판매 글이 있어요?
나와두는데
네.
디스코드 판매글 보고 말하는 거 아니?
한국 커뮤니티 거기 보면은 그 등업처럼 그렇게 하면은 자기 소개글 올리고 그렇게 하면은 그 등업해가지고 구매창, 판매창 사용 가능한데 거기에다가 구매하고 싶다, 뭐를 몇 개 구매하고 싶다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사람들이 오케이 하고 저 이거 가지고 있는데 그 가격에 사실래요 하면은 님이 오케이 오케이 살게요 하고 같이 함선하고 가는 거야.
그러면 님 어디서 보시는 거예요? 판매글 같은 거? 카페?
그냥 저는, 네, 카페.
아, 카페에서는 거의 막 거래가 잘 안 이루어져요.
오, 층수도
왜냐면 사람들이 다 디스코드 이거 쓰니까. 그러니까 모든 거래랑 판매는 거의 디스코드에 쓴다 하고, 이제 카페에서 하는 거는 그거를 안 쓰는 애들?
내가 어
거의 극소수죠, 카페로 사는 건.
그러니까 시세 모르는 애들 자기들 그냥
음,
약간 자기가 구하기 힘들었다고 비싸게 부르는 애들. 그런 데서 보면 가끔씩 M4 30만 그런 것도 보임.
음. 그러니까 그럴 돈이 아닌데. 근데 또 그거를 사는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오오 M4 써보고 싶다고 사는 사람들 있긴 있지.
그러니까 그냥 디스코드에 초대돼 있나? 안 돼 있으면 나중에 초대해드려가지고.
나중에 등업 하는 법 알려드리고 하면 될까?
그래서 하면 금방 하거든요.
여기 사냥꾼 하우스 쪽에 scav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자.
왼쪽으로 돌고 있어.
Scav 안 보임? 오케이, 클리어.
음,
안쪽 내가 확인해볼까? 네가 확인할래?
내가 뭐-
네가 볼래?
아, 내가 볼게. 바로 옆에.
나 지금 저격수다.
아무것도 없고, 모신 나간가?
저격수. 못 지나간 툭항 소리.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지금 그 마커 쪽 한번 확인하고 가자.
Scav house 쪽인 것 같은데. 오케이.
마법진.
마법 쓰는 좋아요.
뭐야?
아, 설마.
철조망 긁으셨네.
그러게.
아파.
그게 자기한테도 아픈 소리가 살짝 나잖아요. 근데 옆에 사람한테 진짜 죽어가는 것처럼, 아!
어! <laughs> 어! 나 걔가 저 저분 순간 소음기총 맞은 줄 알았잖아.
진짜 엄청 크게 들리거든.
뭐, 신나강이면 조심해야겠네요.
어, 머리 한 방에.
내 얼굴
저 저번에 알틴 쓰고 한 방에 터졌음.
쪽 맞으면.
솔직히 RT는 한 방은 버텨줬으면 좋겠는데, 안 박, 캐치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단발이잖아요. 대신. 오른쪽. 뭐 발견?
Scav 발견.
움직인다.
왼쪽으로 이동.
단발 AK. 사살. 니가 시체 확인해라. 나 마커 갔다 올게.
오케이.
총소리 듣고 모신나강 뛰어오는 거 아니야?
인원이 많으니까 못 덤벼. 모신나간트는. 그러니까 모신나간트는 1대1이거나 1대2 정도 아니면 어쩔 수 없이 교전 떴을 때 그때나 싸우는 거지. 체크포인트 쪽이 안 보인다. 그냥 지나가자. 체크포인트 쪽 가지 말고.
음,
체크포인트 쪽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모신나간트한테 좀 알지? <laughs> 평원이잖아. 숲 쪽으로 지나가야지.
애매하긴 하지. 아니면 한 바퀴 쭉 돌던가. ZB01처럼. 이쪽도 평원은 마찬가지긴 해.
왼쪽으로 근데 삥 돌면은 그나마 엄폐물이 좀 있으니까.
SA58이 총소리가 진짜 좋다니까.
음.
너무 좋아.
Scav house 쪽에 한 마리 걸어 나가는 거 보인다. Scav. 왼쪽으로 이동했다. 왼쪽 밑으로 내려갔어.
발견.
플레이어인지는 오른쪽에 한 마리. 바위 뒤쪽으로 뛰어갔다.
뛰어갔다고?
음.
걸어가는데 왼쪽으로?
바위 뒤쪽에서 멈춘 것 같은데 더 이상 안 보여.
바위에서 왼쪽으로 하나 걸어가던데?
오케이.
<clears throat> 플레이어 scav인가 뭔가?
숲 쪽에서 한 마리 더 온다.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온다.
바위 오른쪽? 봤어.
걸어온다. 사이가 어떡할까? 저격 더 할까? 아니면은 그냥 일단 킬할까? 잡을 수 있는 거.
깨래 여기도. 나 접근할게.
오케이, 오케이.
지금 scav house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애 저격해줘.
야, 한 마리 죽어 있다. 누가 시체 털었어.
바로 앞에 죽어있는데?
이거 아까 모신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모신이 잡은 것 같아.
나 왼쪽 저쪽 바위 쪽 확인할게.
오케이.
모신이 여기서 파밍했다고?
건물 안쪽 안 보여?
저도 바위로 따라갈게요.
Scav 발견. 화살.
바위로 접근, 아니 하우스로 접근한다.
화살. 두 마리. 세 마리. 내 시점에선 건물 안에 안 보인다.
건물 뒤쪽 볼게.
오케이. 나 잠깐 저격 지점에서 내려가서 엄폐해서 장전 좀 한다.
음.
숲 쪽에 두 마리 죽어 있다. 내가 잡았다. 한 마리 누워서 저분이 따라갔어.
내 옆에 누구?
니 뒤로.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지금 scav house 집 옆에.
님 따라갈 때 따라간다 말을 해줘야 돼요. 아니면 어디 숨어 있겠다 말해주고.
나 따라온다는, 날 따라온다는 거였구나.
나 지금 바위 쪽으로 접근 중.
아, 오케이, 오케이.
알죠?
님이랑 저랑 둘이서 할 때는 그나마 덜 신경 써도 되는데 여러 명이서 할 때는 아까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님이 말을 안 해주면 아군이 님이 저게 적인지 아군인지 구분을 못해요. 플레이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저기서 털고 어디로 갔을까?
몰라.
어, 벽 따라간 거 아니에요?
모르죠?
나 지금 숲이다. 바위 쪽 숲. 단발 AK.
집 안에 있는 scav 내가 털게. 얘 사이가 12.
오케이, 오케이. 사이가 12.
바위에 붙어야겠다.
뭐야, 나 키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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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떴다. 담배 하나. 1000유로 개꿀. 잠깐만.
괜찮아?
화살. 와, 살짝. 뛰어오는 거 누구야?
나, 우리.
저희 둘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웨스트 윙 222번이랑 그거 1000유로 주었다. 개꿀.
Good, good.
처음 보는 키인데? 웨스트 222번?
탈출할까?
파란색이에요?
아니요, 빨강.
웨스트, 빨간색.
빨강 220이요?
네, 처음 보는 키. 방금 전에 익스마인 했거든요. 일단 빠지자. 내가 뒤에, 제 뒤에서 맡을게. 시체 한번 다시 확인해. 오케이.
가자.
어,
너 사이가 10이라도 하나 더 챙길래? 나 사이가 10 있는데.
음, 음. No, no, no.
저분 드릴까? 님 챙긴 거 있어요?
아니요?
저분 사이가 10이랑 단발에, 아, 못 챙기겠다. 저분 가방 안에 공간 없잖아. 아, 가방을 안에 계속 조사를 해야 되잖아.
겹쳐 나가지고.
못 챙긴다. 님, 빠집시다. 탈출 지역으로.
네.
저격하던 새끼 어디 갔지? 나 저기 바로 앞에 시체 딱 떨어져 있는 거 보고 놀랬잖아.
222번 딱히 뭐 별거 안 나와요.
그냥 나왔다고요. 처음 보는 키라고.
음,
아, 확실히 쇼라인 키가 많긴 많어.
총들 랜덤으로 뭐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뭐 무료 가방 이런 거.
쇼라인에서 총 나온다 그러면 보통 서방제 총기 많이 나오는데.
근데 일단 SV98 같은 것도 나온다고 돼 있더라고요.
어, 뭐야, 나 탈출 왜 안 돼? 어, 탈출됐다.
어, 뭐야. 나 그거 안 뜨는데 바로 튀는데?
그러니까 나도.
소리 안 나오더라.